네, 제가 진행했던 안양지역 S조합의 사례입니다. 문제된 조합은 추가 부담금이 없다는 증서까지 발급하면서 조합원들을 가입하게 했습니다만 결국은 추가 부담금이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결국 S조합에서 탈퇴한 분들이 계약금과 업무대행사의 수수료 반환을 청구하는 소송을 여러 그룹으로 나뉘어 제기하였습니다. 그런데 같은 조합에서 탈퇴해서 같은 이유로 소송을 하였는데 승소한 것은 제가 소송을 진행해드린 그룹을 비롯해 두세 그룹밖에 없었습니다. 이는 어떤 사실관계를 중점적 공격 포인트로 하여 전략을 구사하느냐에 따라 결과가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해당 사안에서 다른 그룹들은 조합 측이 탈퇴자들에게 준 반환 합의서를 키포인트로 잡고 소송을 했습니다만 결국 패소했습니다. 저희는 조합의 허위 과장 광고 내용에 주목해 이를 파고들어 승소로 이끌 수 있었습니다.